이게 롯데홈쇼핑 최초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찐찐찐찐 찐이야, 완전 찐이야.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. 나오비오 비오틴 구미.
가 있고 연관이 돼서 비타민 H로 불리는 비오동생은 검은 콩을 끓여서 그 물로 생일을 축하합니다.
생일을 축하합니다.
오, 오늘 영탁 씨 생일이에요. 오, 축하드립니다. 야, 진짜 생일이요.
찐찐찐찐 진짜 생일 축하합니다.
네. 오늘 영탁 씨 지금 딱 열두 시 됐잖아요.
네.
영탁 씨의 생일입니다. 네. 우리 영탁 씨 팬분 네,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뭐, 어, 이거 보시면 많이 드셔 먹어도 돼요.
네.
십 대는 안 먹어도 되고, 우리 이십 대 아들이 네.
네. 백십팔 년 정통의 프랑스 디에스엠사, 그중에서도 가장 최고의 프리미엄 퀄리 비오틴을 사용을 했습니다.
네. 네. 아, 갑자기 영탁 씨 이렇게 먹는 모습 보니까 우리 팬분들 음. 드시고 싶을 것 같아요. 팬분들도, 그렇죠?
그렇죠? 아니 지금 팔사육구 님이 그래서 아버지 선물로 구매했는데 영탁 비오틴 먹고 우리 아버지도 찐으로 건강해.
네. 네. 어, 좋죠. 아, 그럼요.
하, 이건 뭐 영탁 씨도 챙기고 아버지도 챙기고 최고시네요.
그럼요, 그럼요. 제가, 아니, 그 노래도 기가 막힌 게, 정말 그 찐이야 노래 중에 가사 중에 확 와닿던 게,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, 오직 영탁뿐.
음. 네. 아, 그쵸.
네.
오직 비오틴뿐.
오직 비오틴뿐, 그렇죠.
그쵸.
<laughs> 수많은 뭐,
안녕하세요. 요즘 머리카락 휘날리게 바쁜 가수 영탁입니다. 요즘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어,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다 보니까 어, 정말 몸은 좀 피곤하고 힘들긴 한데 여러분들의 선물 같은 사랑에 더욱 힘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늦게 사랑받은 만큼 어, 이런 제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 몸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. 건강을 위해 꼭 챙기는 것이 바로 관리템 비오틴입니다. 사실 몸을 위해 챙겨 먹는 게 조금 어, 게으른 편이긴 한데 아, 이 비오틴은 그냥 비오틴이 아니고요. 말랑말랑 맛있는 구미로 만들어져서 정말 먹는 즐거움이 크거든요. 무엇이든지 꾸준히 즐겁게 먹는 게 중요하잖아요. 저 영탁과 함께 비오틴 관리 열심히 관리하시죠. 찐찐찐찐 찐이야. 나오비오 비오틴 구미.
의 사인이 들어있는 포토 카드를 두 장 드립니다. 응답했다 패키지는 백팔십 일 드시는 거고요.
네.
넉 장. 네.
어, 네.
아, 매진됐습니다.